안녕. 아, 서울역 난장판이네. 나 오늘 떡볶이 먹으러 가려고. 심지어 이름이 철도 떡볶이야. 줄여서 철떡. 철떡 가자, 철떡. 철떡 고고! 여기는 서울역 뒤편이에요. 청파동인가 여기가? 청파동은 이런 봉제 이런 게 많은가 봐. 그치? 몇 개나 있고 있네. 이싱 그게. 헉! 여기야, 다 왔어. 철떡 도착!
생각보다 제가 기광 씨 친구를 만날 일이 잘 없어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아, 그럼요. 일단 저희 둘이
그러면은 우리는 뭐 둘이 만나는 거예요. 어쩔 수가 없습니다.
단둘이 만나요?
너무 자연스럽지?
둘이나 뭐 진짜 만나야 된다면 빠른 구글.
넘어진 것도.
아,
이게 뭐 몇 개월 사이로 이거 형 소리 듣는 게 얼마나 대단한 거예요.
쫀득이. 날짜 1년 넘게 지났네.
청취자분들도 밥상으로 형이라고 부르는 게 맞아.
그때는 형, 형, 형이야 이러고 넘겼는데 그 뒤로
착하게 만.
철도 바삭튀김 그리고 철도 쫄볶이.
백이공의 가요가 때문에 물어보셨나봐요.
그럼 맛있게 먹겠습니다.
임지연님이 해띠는 그럼 두준 씨랑 한해 씨랑 둘이 엄청 친해지면 어떨 것 같아요? 그럼 근데 나랑은 아예 안 친하고 둘이만 친해진다?
맛있어.
네.
대본에 있는 거 많이 못했어요.
김말이 완전 뜨거워.
<laughs> 아, 작가님께 너무
근데 맛있다.
아,
죄송하고 그래서 그 대본 그대로 다음에 쓰기로 했거든요.
튀김 엄청 바삭하다.
아, 그래 버려지는 건 아니니까.
볼 수 있으면 좋을 것 같고, 우리 한해 씨.
네네네.
이런 떡볶이 거의 없잖아. 1인분 얼마 이렇게 파는 곳. 대부분 엽떡처럼 팔잖아. 떡볶이 내가 좋아하는 밀떡 국물 떡볶이인데 깔끔하게 맛있어. 텁텁하고 이런 맛도 별로 없고 쫄면을 넣으면 좀 텁텁해질 수도 있는데 국물이 아주 깔끔해. 그리고 이 칼칼한 느낌이 막 캡사이신 이런 게 아니라 깔끔하게 칼칼한 청양고추 느낌? 오지 않았을까? 안 갔나 봐. 없네. 근데 이거 1인분이잖아. 양 많다. 그치? 혼자 와서 먹으면 양 너무 많겠다. 야채튀김도 달달하네. 고구마여가지고. 고구마 튀김인가? 야채튀김이 아니라? 식으니까 바삭해졌네요. 봐봐. 소리.
서울역 맛집 검색하다가 있던데? 푸딩코 알지? 여기 용산구 떡볶이 맛집이랑 푸딩코 맛집에 등록되어 있는 집이어갖고 점심에 뭔가 가볍게 먹고 싶은데 뭘 먹는 게 좋을까 하다가 떡볶이 먹어야겠다 하고 검색해봤지.
그래서 좀 이렇게 마음을 다잡는 것처럼 내 인생 암시를 걸면서 이겨내 보자고요. 그래서 예전에 진짜
있네. 가격 차이는 1,000원 난다.
그 선생님이 이야기를 해주시는 거예요.
1,000원 나 가격 차이.
여러분, 정말 힘든 과목이었긴 하지만 그래요.
4.8점.
우리 해피엔딩을 하면서 너무 조급하게 생각할 필요 없어요.
마지막 한 입.
아셨죠? 저희 첫째 아기가 새벽 5시부터 일어나서 온 집안을 휘젓고 다니면서 놀아달라고 하는 거예요. 실컷 놀아주다가 최근에는 고등학생인데 왜 병든 닭처럼 그렇게 졸고.
좋은 식사였다.
<laughs> 아, 이게 힘의 배분이.
아, 너무 맛있어. 그거 안 물어봤다. 왜 이름 철도 떡볶이냐고 물어보려고 했는데.